자, 여러분, 네, 오늘 어, 선물 옵션 동시만기 올해의 마지막 마지막 어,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어제 에프오엠씨, 미국 에프오엠씨도 마지막 진행이 됐죠. 미국이 크게 오르지는 않았지만 어쨌든 플러스 마감을 좀 했는데, 일단은 기준금리는 동결됐고 내년까지도 동결될 가능성이 높다 하는 그런 부분이 시장을 끌어올리는 요인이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보다도 이제 요거 관련된 내용 한번 나중에 시간 되시는 분들은 찾아서 봐보세요. 뭐 제이피 모간의 음모가 성공했냐, 파월 뭐 필요하면 국채 매입하겠다, 이제 요 그 부분에서 기자회견을 파월 연준 의장이 기자회견을 하면서 필요시에 국채 매입을 하겠다 하는 부분들에서 이게 이제 단기채 부분뿐만 아니라 이삼십 년 물에까지도 할 수도 있다라는 어떤 그런 이야기가 마치 어 그러면 음 양적 완화, 어? 사 차 큐이 뭐 이런 거 아니냐 하는 그런 부분들로 일단은 시장에서 일부 해석하는 모습도 나타난 것 같다. 그래서 이 파월 어, 의장의 채권 매입 부분들 이삼십 년 물까지 확대가 된다면 양적 완화 큐이를 확대하는 것과 똑같은 효과를 낼 수도 있으니까 라고 이제 이렇게 어, 나타내는 부분들입니다. 어쨌든 레포 시장이 한번 마비가 된 적이 있었거든요. 지난 시간 뭐 구월, 시월 요 부분에서 그러한 부분들이 있었던 것이 일단 이제 제이피모간 뭐 이런 것들의 대응은행의 승리라는 말이 나오는 이러한 부분이 얘네들이 그 구월 말부터 레포 시장의 발작적인 부분에서 여기서 어, 제이피모간 같은 이런 놈들이 돈을 충분히 풀질 않아 버렸어요. 그래서 요런 포인트 부분들에서 결국에 얘네들이 의도하는 대로 만들기 위해서 어쨌든 금융위기 강화됐던 금융 규제를 완화시키려고 하는 그런 어, 음모가 아니냐, 고의적으로 지금 어, 레포 시장을 마비시켰던 거 아니냐 하는 이런 얘기들이 나왔던 부분들에서 어제 이제 파월 연준 의장의 이야기 속에서 지금 자기네들이 풀어내는, 그래서 제이피모간은 결국 돈도 벌고 어, 규제 수위도 낮출 수 있는 두 마리 토끼를 잡게 되는 그런 어, 모습들, 뭐 이렇게 좀 해석을 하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자, 아무튼 그래서 오늘 우리나라가 어, 초강력 상승을 보였어요. 오늘 우리나라와 그리고 이거 홍콩 시장 정도 상당히 어, 큰 상승을 보여주는 그런 모습, 상당히 무시무시했습니다. 오늘 뭐, 어, 외국인들 음, 선물 매수를 무려 어, 얼마나 했나요? 예, 일조 삼천억 수량으로 어, 만 팔천 계약의 매수를 보이는 어마어마한 그런, 어, 모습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막판에 이제 프로그램 쪽은 매물이 또 출회가 되는 모습입니다만, 또 오늘 상당히 모든 걸 쏟아내듯이 상승이 있었네요. 어, 오늘 당월물 중에 말도 안 되게, 어, 한국 이에이 십이라는 종목 같은 경우는, 어, 어제까지 오 원 하한가입니다. 하한가였던 놈이 오늘 구십 원까지 올라가면서 열일곱 배, 천칠백 퍼센트죠. 이런 어마어마한, 어, 상승을, 어, 보여주는 그런 하루였습니다. 그만큼 시장을 상당히, 예, 강력한 상방 쪽의 움직임을 만들었다라고 봐야 되겠죠. 어, 어쨌든 차월물조차도 백 퍼센트, 백이십 퍼센트, 어, 지금 이렇게 올라갔으니까, 물론 이제, 어, 차월물 풋 같은 경우는 뭐 삼십 퍼센트 정도 떨어지고, 어, 지금 사십 퍼센트까지 떨어지는 그런 모습을 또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자, 어쨌든 지금 오늘 이제 이런 모습이 내일 정도까지는 시장 움직임을 좀 우리가 확인할 필요가 있다. 오늘은, 어, 선물옵션 동시만기 요 부분에 의한, 네, 그런 이제 이해관계 부분들에서 극단적인 상황들까지 만든 것이 아닐까 일단 생각이 좀 들고 하기 때문에 내일 모습을 확인해야 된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내일 움직임에서 어떤 하방적인 부분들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아닐지 흐름들은 좀 확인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어, 그래서 이제 파동적인 부분들로 지금 해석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어쨌든 우리는 지금 하방 포지션 부분들이 강화될 수 있는 이제 부분에서 오늘 이렇게 상방 쪽을 사실 예상을 이렇게 강하게 뭐 올라간다 치더라도 이렇게까지 강하게 올라갈 거라고는 예상을 못했습니다. 솔직한 말씀을 드리면, 예, 그러겠죠. 어제 말씀드렸던 내용들을 기초해 보신다라면. 그래서 이게 내일이나 혹은 다음 주 월요일 정도까지 빨리 요 이 시가 있죠. 시가가 깨지는 모습을 보여주면, 아, 이거는 어, 고의적인 어떤 상승적인 부분들로 해석을 하고 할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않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이제 어떤 상방에 대한 부분들을 강하게 또 생각을 해야 됩니다. 어, 지금 바닥에서부터 올라오는 뭐 여러 가지 형태적인 부분들은 이제 차트적인 것들은 후차원적으로 해석할 수 있는 부분들인데 여러 이야기들이 많죠. 이렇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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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었으니까 이게 뭐냐, 역헤드 앤 숄더 아니냐, 바닥형에서 나오는 거 아니냐, 어, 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이런 강력한 상승들을 이미 보였다. 뭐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다. 어, 그래서 요게 이제, 어, 하-, 상승 일 파이고 에이비씨 조정 나왔지 않냐, 이 파 조정인 거다. 그러니까 지금 삼 파 상승 나가는 거다라고, 어, 해석하는 경우들도, 음, 있겠죠. 일단은 이제 그런, 음, 부분들에서 나타나려면 어쨌든 요게 예, 지금 나가는 상승이 다섯 개의 상승파를 만든다라면 그럴 가능성도 생깁니다. 예, 그럴 가능성도 생깁니다. 아예 배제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지금 예를 들어서 일 파, 이 파, 삼 파 아, 이렇게 간다면 사 파 조정도 하고 오 파가 또 나간다. 여기를 넘었다. 그러면 앞서서 이야기한 이런 음, 파동이 맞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여기서 아 이제 이게 일 파이고 이 파 조정 들어왔으면 삼 파 상승이 이제 나가는 거니까 또 사 파 조정 들어가고 오 파 또, 또 올라가겠지. 이렇게 이, 뒤집어서 생각을 해야 될 수도 있어요. 그런 부분들은 일단 여기 떨어질 때 이제 뭐 나름 이제 어떻게 보면은 한편으로는 요거 떨어질 때 세부 그 분봉이 예, 다섯 개 파동으로 떨어졌었기 때문에 일단 어, 당장은 인정하고 싶지 않은 부분이 될 수 있겠죠. 하지만 파동 분석하는 사람들이 자기 주관에 빠져가지고 거기서 허죽대고 나오지 못하면 안 돼요. 고집 부려서도 안 되고. 그래서 나타나는 현상대로 어, 상승파의 다섯 개, 하락하의 다섯 개, 요 부분이 주파동이 될 수 있느냐 아니냐를 좀 계속해서 문을 두드려 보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어쨌든 오늘은 동시만기이기 때문에 이런 모습이 나타날 수도 있어요. 보통 만기 날은 미쳤네, 미쳤네, 미쳤어, 이거 한 세 번 정도 원래 나오게 마련이거든요. 오늘도 뭐 그런 모습이 나오지 않았나? 외국인들의 선물 매수 모습을 보면서 저거 미쳤네 이런 얘기할 수 있는 정도 수준이었다고 보여집니다. 어쨌든 어, 내일 그리고 월요일 정도까지 해서 시장 하락이 나오지 않는다면 생각의 전환들은 많이 있어야 될 수 있고요. 그렇게 된다라는 것은 아마도 어, 중국의 관세 부과가 이루어지지 않는 것을 미리 반영하는 그런 수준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 포인트도 생각해 봐야 될 상황이고, 내지는 이 카운팅이 일 파, 이 파 이런 부분들에서 어, 지금 음, 다시 봐야 되는 상황일 수도 있어요. 요거 자체가 아예 하락 일 파면 요거 이제 이 파로 여기 고점을 넘기지 않으면 이제 위배되지 않는 상황으로 본다거나, 어쨌든 여러 가지 시나리오를 다시 좀 꺼내놓고 냉정하게 객관성을 가지고 좀 분석을 해볼까 합니다. 자, 아무튼 어, 오늘로 일단 이번 만기 마무리가 됐고, 다음 만기는 일월 구일이죠. 한 달이 이렇게 마무리가 된 셈입니다. 앞으로 한 달 움직임에서 이제 여러분들도 큰 성과들 거둬내실 수 있는 분들 되시기를 바라겠고, 지금 음, 하방의 하락도 꽤 컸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어쨌든 여기까지 해서 당월물 풋을 그래, 그나마 정리했던 게 어, 나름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아요. 그때 당시 어, 당월물 풋을 정리를 해버렸고, 지금 어, 차월물 풋을 들고, 차월물 풋은 좀 쪼그라들었거든요. 근데 어, 그러하기 때문에 이제 시간적인 부분들, 여유적인 부분들은 있죠. 그것들은 뭐 얼마든지 왔다 갔다 몇 번만 해준다면 어, 우리가 뭐 수익 플러스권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래서 지난번에 분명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었어요. 지난 영상들 중에 우리는 당월물은 정리한다 라는 부분들이었는데, 어, 얼마든지 억지의 움직임도 나타낼 수 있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이기 때문에 음, 특히 트럼프 대통령 체제 하에서는 뭐 얼마든지 시장이 왜곡되고 조작되는 부분들이 나타나는 것이니까 참고하셔야 될 사항인 것 같아요. 어쨌든 오늘은 요 정도에서 그냥 머리를 식히시는 게, 어, 좋지 않을까 싶고, 다만 현물 쪽은 어쨌든 현물 쪽은 오늘 개인들 많이 팔았습니다. 근데, 어, 오늘 매도는 잘했다고 봐요. 예, 분명히 다시 이렇게 떨어진다고 하면 그걸 또 주워서 살 사람은 또 개인들입니다. 그러니까 외국인들 결코 자기네들 개인들의 승리로 끝나지 않는다. 다시 떨어질 때 개인들이 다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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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깨고 내려간다 하더라도 결국에 개인들이 삽니다. 그러니까 어, 이거 잘못 팔았다라고 분명히 내일 땅을 치고 후회하는, 어, 개인들이 생길 것이고, 그로 인한 매수세는 분명히 금방 돌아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외국인들이 그동안, 음, 어마어마하게 매도했던 그 상황들 부분들이 어, 오늘 오천억이나 매수했으면 돌아온 거 아니냐, 어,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분명히. 어, 뭐 그런 것들도 그 연속성을 가지는 것이냐라고 좀, 어, 파악을 하고 생각을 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어쨌든 외국인들 많이 그동안 팔았던 부분들 다시 오늘은 그래도 의미 있는 매수에 들어왔지만 오늘은 선물옵션 동시만기였다라는 거. 그래서 내일, 내일부터 다시 한번, 내일부터 다시 한번 흐름들을 파악을 해서 보자. 그래서 외국인이 진짜로 내일도 계속해서 매수가 들어온다라면 좀 다른 의미에서 이제 아, 우리가, 어, 시장을 달리 볼 필요가 있겠구나 하는 그런 부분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고, 그렇지 않고 바로 매도가 나온다라면 뭐 오늘 하도 많이 매수해가지고 특히 선물 같은 경우는 좀 토해낼 수도 있겠죠. 어쨌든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한다라면 음, 아직은 뭐 그게 아닌가 보다. 어, 오늘 어제 선물 옵션 동시만기 이제 이천십구 년도를 정리하는 이제 마지막 어떻게 보면 그런 기회였다라고 봐야 되거든요. 걔네들 입장에서는. 그래서 그런 것들 정리 수준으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 만기와 만기가 우리는 한 달입니다. 그래서 오늘이 한 달 인사를 드릴 수 있는 날이 되는 것 같고요. 다음 일월 구일 만기 때 여러분들 더욱더 큰 성과 수익을 내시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라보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성공 셰프였습니다.